자, 왜, 왜 달러의 적이 금이냐? 어, 약간 이해가 되시죠? 자, 자, 이 강의 듣고 완벽하게 그걸 이해했다는 건 저도 불가능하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하지만 어떻게 맛배기 정도 강의 정도는 됐다고 봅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저걸, 좀 뭐냐, 그럼 금 시세에 대해서 어떻게 정하냐. 자, 지금이 이렇게 어떻게 금값을 쫙쫙 눌러요. 미 연방준비은행에서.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값이 어떻게 해요? 뚫고 올라가요. 마지노선을 갖다가 뚫고 다 올라가 버려요. 자, 이, 이건 뭐예요? 금에 대한 수요가 어떻게 해요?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더 이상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가 억제를 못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금값을 조, 금 시세를 조절을 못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이 말은 강력한 금에 대한 수요 세력들이 많이 있다는 소리예요. 어, 그럼 걔네들 때려 죽이면 되잖아요. 어, 실제로 때려 죽여요. <laughs> 어, 때려 죽여요. 어, 때려 죽여요. <laughs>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데, 자, 여러분들, 어, 저기 집에다가 금괴를 갖다가 막 하나 저기 해봐. 그러니까 나중에 강도 들어온다. <laughs> 누가 들어오냐? 로스차일드 가문 애들이 어떻게 해요? 그 로스차일드 가문 밑에 그 첩보 애들이 있어요. 걔네들이 털러 와요. 다. 다 죽여서라도 다 털어가, 그거. 어, 실제로 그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그 금 함부로 많이 쌓아놓지 말라는 이유가 그거야. 어, 죽어 잘못하면 금 많이 쌓아놓으면. 아니, 그러면 이제 국가 입장에서 우리나라 보니까 금 보유량이, 자, 우리나라는 금 보유량이 없어요. 자, 우리나라는 원화를 뭘로 태환으로 하냐? 달러를 태환으로. <laughs> 자, 이게, 이게 화폐 버블의 시대라는 게 괜히 게 아니야. 자, 미국은 예전에 금태환법에서 금을 태환을 해서 달러를 그만큼 찍어내요. 자, 이거 창피한 얘기야, 진짜. 이게. 내가 금 얘기하다가 이제 제 깊숙이 들어갔는데, 그럼 우리나라도 그럼 금을 보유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 금을 태환으로 해서. 자, 우리나라는 금이 거의 없어요. 예전에 뭐 저기 금모으기 운동에서 안 그래도 다 저기 미국으로 조금 있던 것마저 다 미국으로 흘러 들어갔어. 있긴 있는데 많지 않아. 많이 쌓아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로스차일드 가문에서 와가지고 어떻게 그거 다 그, 그쪽에 있는 사람도 다 죽이고 그거 뺏어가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래서 금 함부로 쌓아놓지 말라는 거예요. 벽돌 쌓아놓듯이 금 함부로 쌓아놓은 게 아니야. 돈 있다고 해서 죽어요, 나중에 실질적으로. 어떻게 잘하냐. 옛날 로스차일드 가문 애들 귀신들이 다 고해성사했어. 창훈씨 금 있나요? 내 자산 공개 다 했잖아. <laughs> 내 자산 공개했잖아. 거기에 금, 금 있디? 없잖아. <laughs> 없어. 나 없어. 내 자산 공개했잖아. 금 있디? 없잖아. 음, 없어. 아, 창피하지만 없어.
자, 이게 금이라는 게 하여튼 그래, 이게. 자, 그러면, 자, 우리, 그러면 금, 태, 그러면 화폐를 태환으로 기반해서 하는데, 우리나라 원화는 뭘 태환으로 기반하는 거지? 이거 굉장히 창피한 얘기인데, 야, 이게, 이게 지금도 똑같을 거야, 이거. 예전 전에. 우리나라는 뭘 태환으로 하냐. 미국은 예전에 금 태환법을 해서 금을 태환해서 화폐를 찍었다가 나중에는 금태환법을 갖다 폐지를 시켜요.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이 그때부터 이제 막 쭉쭉 올라가기 시작한 거야. 왜? 막 찍어내니까 어떻게 해요? 화폐가 어떻게 해요? 어, 어, 계속 휴지 조각에 가깝게 되는 거야. <laughs> 그게 이게 인플레이야. <laughs> 이게 인플레이야. 자, 그럼 이거 진짜 이거 창피한 얘기인데, 우리나라의 원화는 그럼 뭘 태환으로 찍나요? 달러를 태환으로 찍어요. 네? 달러 그 휴지 조각 된다고 <laughs> 태환으로 찍어. 이거 굉장히 창피한 얘기인데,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의 얘기가 아니라 전 세계가 다 똑같아. 달러를 태환으로 해서 자, 자꾸 화폐를 찍어요. 아니, 그, 그래도 명색이 저기 독일이나 영국, 일본 같은 애들은 틀릴 거가 아니야. 걔네들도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영국이란 나라는 예전에 대영 제국의 해가 지지 않은 나라의 그 맛을 봤기 때문에 그, 그 달러 가지고, 치사하게 달러 가지고 우리는 달러 밑으로 안 들어간다 그래. 우리, 우리 저기, 어, 영국, 영국이 뭐지? 하여튼 영국 돈 어떻게 해요? 어, 미국 돈 밑으로 안 들어간다. 미국이 어떤 나라예요? 예전에 영국의 식민지야. <laughs> 우리가 어떻게 개, 개 가랑이 사이로 우리가 어떻게 기어 들어가냐. 이게 영국의 입장이야. 자, 자존심이 있지. 차라리 뒤졌으면 뒤지지 안 그런다. 영국은 그래. <laughs> 영국은 그래. 우리가 어떻게 개 가랑이, 어, 우리 그 저기 예전에 우리가 키우던 개 가랑이 밑으로 우리가 어떻게 기어 들어가냐. 그 개가 누구예요? 미국이야. 아메리카. 미국이 예전에 어떻게 해요? 어, 영국의 개였잖아. 식민지였잖아. 수많은 그 식민지 중에 그 개, 개들 중에 하나였어. 미국이라는 나라가. 자, 이거 역사적인 사실이죠. 우리가 어떻게 개 가랑이 밑으로 들어가냐. 대영 제국이. 어, 자존심 세, 얘네들은. 응? 그럼 영국은 뭘 태환을? 자, 전 세계는 기본적으로 달러를 태환해서 자국 화폐를 찍고. 자, 이거 창피한 얘기야, 진짜로 이거. 이건 아마 나중에 강의하는데 굉장히 이거는 이해하기 아마 힘들 거예요, 이거. 근데 나중에 터지고 나면 그때는 내가 저기 이해를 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터지기 전에는 이거는 절대 이해가 안 돼. <laughs> 그 이거는 어떻게 내가 하지만 만 원짜리 한 장으로 콩, 콩, 콩 조각 하나도 못 사 먹을 정도 되면 이해를 해, 여러분들이. 그 상황이 오면. 근데 지금 이, 그 해봤자 여러분들 이해 못 해. 왜? 에, 어, 저, 화폐에 대한 절대 믿음이 딱 이게, 이게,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이해를 못 해요. 그래서 내가 앞으로 휴지 조각 될 거라고 내가 이야기하는 게 다 그거야. 자, 이게 도미노고 이게 법, 이게 화폐 버블이야. 전 세계 화폐는 뭘 태환으로, 대부분 나라들이 뭘 태환을 해요? 달러를 <laughs> 태환으로 화폐를 찍어요.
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왜 해요? 자, 그 바보 같은 짓이 아니라 상황이 그래. 자, 우리가 이제 아이엠에프가 뭐예요? 그, 저기, 뭔 사태야? 어, 달러 사태야. 외환 사태라고 하죠. 외환 위기라고 하죠. 아이엠에프 사태를. 달러가 없어, 쉽게 말하면. 왜? 달러도 없으면서 어떻게 돈을 겁나게 찍은 거야, 대한민국에. <laughs> 자, 역사적인 사례, 사례 하나 다, 자, 설명드릴게. 우리나라가 왜 저기 달러를 태환으로 해서 우리나라 원화를 찍어든지 한 사례, 그게 외환 위기 사태, 아이엠에프 사태예요. 달러도, 달러가, 달러는 좆도 없으면서 어떻게 돼요? 어, 돈을 막 찍어낸 거야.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한국, 대한민국 돈이 어떻게 해요? 똥값이 된 거야. 다 똥값 됐잖아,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국제 화, 화, 환율 시장과 화폐의 정책에 위반하는 짓을 했던 거야, 그 당시에 대한민국이. 굉장히 비상식적이야. 자, 그게 터진 게 외환위기 사태야. 자, 뭔가 태환을, 그러면 딴 거라도 태환이 있으라는데 없어. 전 세계가 어떻게 돼요? 다 달러를 태환으로 해서 자국 화폐를 찍어내요, 대부분이. <laughs> 이게, 이게 진짜로 지금 세상 코미디 세상이야, 내가 봐도. 이거 진짜로 코미디거리야, 이거는. 근데 내가 태환을 한 게 수단을 태, 달러를 태환해서 우리 원화를 찍어내는데 달러는 좆도 없어. 그죠? 그게 이제 외환위기 사태죠. 그리고 어떻게 원화를 존나게 찍어낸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원화값이 똥값이 된 거야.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사태. 달러가 없어, 나라에. 자, 이해가 되시나요? 자, 왜 우리나라가 왜 달러를 태환으로 찍어내는 나라인 건지 제가 증명을 했어요. 그게 외환위기 사태예요. 달러는 좆도 없으면서 어떻게 해요? 막 찍어냈어. 그러니까 원화값이 어떻게 돼요? 어, 똥값이 된 거야. 이제 우리나라만 그럴 게 아니라 이게 한심하긴 하지만 전 세계의 나라들이 대부분 <laughs> 상황이 우리나라하고 비슷해 다. 달러를 태환으로 해서, 그 달러라는 게 이게, 이, 이게 함부로 건들 수가 없어요. 이 달러를 갖다 날려버리면 이게 인류 멸망이야, 내가 봐도. 이거, 이게 원칙 깊숙하게 박혀가지고 원화, 이게 위안화가 대체를 못해요. 원, 원칙 깊숙이 박혀가지고 이게. 자, 이해가 좀 되, 되실랑 말랑 할 거야. 완벽한 이해를 저는 어떻게 저기 바라진 않아. 근데 어느 정도 감은 좀 잡아야 돼. 네, 네, 물론. 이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코미디 세상이야, 지금. 이게 코미디 세상이라고 하는 게 이유야. 근데 어떻게 해요? 자, 이게 도미노가 있어. 작은 도미노가 있고, 이 작은 도미노가 더 큰 도미노를 넘어뜨리고, 이 큰 도미노가 더 큰 도미노를 넘어뜨리고, 어떻게 나중에 태산을 넘어뜨려요. 이 작은 도미노가.
자, 이 작은 도미노의 시발점이 뭐예요? 금이에요. 모든 전 세계 화폐의 최, 그 도미노의 마지막에 태산이 넘어져. 도미노가 딱딱딱. 근데 최초의 도미노는 요맨했어. 손톱만한 도미노인데 나중에 더 큰 도미노, 더 큰 도미노를 넘으니까 태산 같은 도미노가 나중에 넘어가요. 그 최초의 도미노가 뭐야? 그 이 작은 도미노가 뭐예요? 금시세예요. 이 무서운 거야, 이게 진짜로. 자, 우리가 어떤 지금 말도 안 되고 지금 공포스러운 세상에 살고 있는지 사람들 내가 지금 깨치기 위해서 하는데 다들 이해를 <laughs> 잘 못하실 거야. 아유, 백 퍼센트 이해를, 이해, 그래도 한 십 퍼센트라도 이해하기를 제가 좀 이게 하는 바람에서 이게 광고예요. 그 최초의 그, 그걸 갖다가 어떻게 태산을 무너뜨리는 그 작은 도미노가 뭐예요? 금시세예요. 그래서 제 금값이 지금 올라가는 걸 갖다가 어떻게 예의주시하는 것 같아요. 그거야.